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앞으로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랑 함께 어, 공부할 황윤정이라고 하고요. 아마 이 시간 이외에도 여러 가지 스터디나 특강으로 찾아뵐 예정이라 어, 이름이랑 얼굴 정도는 익혀두시는 게 좋겠습니다. 공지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이 시간은 기본적으로는 자습하시면 되고요. 자습 이외에 상담이나 질의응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밴드톡으로 미리 어, 연락을 주셔도 좋고 아니면 편하게 앞으로 나오셔서 질문을 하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일단 첫날이니까 여러분들 일 년 동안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하고 자습 시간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 있는 일월부터 이월까지는 기초 이론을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앞으로 공부할 때 어떤 것들을 미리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지 기초를 쌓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학원 빠지고 공부 잘 안 하시면 나중에 이 칠, 팔월에 확 한 번에 무너지니까 잘 지금 공부를 하셔야겠고요. 지금 시기가 사실 가장 남아있는 시간 중에 여유가 가장 많은 시간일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하루라도 더 학원에 나오셔서 공부 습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삼월부터 사월까지 이 두 달간은 심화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 조금 쉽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삼월부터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단어 그리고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문법 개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때부터 조금 더 정신 차려서 공부하셔야 되고요. 오월부터 유월까지 이 두 달간은 지금까지 배웠던 이론들에 대한 적용을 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유월 말까지를 보통 전반기로 잡고요. 이 시간이 지나면 하반기로 접어듭니다. 그래서 칠월부터는 본격적인 문제풀이가 시작됩니다. 그리고 그 문제풀이에 더불어 구월부터는 기출 문제풀이를 하게 될 텐데 이거는 그때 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줄 세워놓으시고 최근 삼에서 오 개년 정도 기출문제를 풀고 분석해서 나의 것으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일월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이 십일월부터 십이월은 보통 파이널로 분류를 하는데 월마다 전국 모의고사를 보게 될 거예요. 김영 자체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. 그래서 그 월마다 어떤 성적을 받았고 내가 백분위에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이 기출 문제 점수까지 합해서 배치 상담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. 배치 상담이라는 건 여러분들 어떤 학교에 어떤 과를 쓰는 게 합격 확률을 높여줄지에 대해서 상담을 하는 거라 담임 선생님이랑 한 명 한 명 다 진행을 하게 되실 거고요. 십일월 중순쯤이 되면 학교에서 모집 요강을 발표합니다. 그러면 이 십일월에는 배치 상담하고 모집 요강 확인하고 원서 쓰느라 정말 정말 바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사실 십이월까지가 아니라 십일월 초까지다 라고 생각하시고 공부 계획을 짜시는 게 중요하겠고요. 그럼 일단 십이월까지의 어떤 큰 그림은 잘 그려지시나요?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자습하시면 되시고 혹시 질문 있으면 편하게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.